2번입니다. 초등학교 3학년 교과서에서 갖고 왔습니다. 쉬워요, 쉬워요. 어디에서? 저소득 사회에서. 그쵸? 저소득 사회. 아프리카 같은. 한 달에 막 일해봤자 막 천 얼마 벌고, 그치? 하루에 몇십원 벌어 막 돌 캐고. 저소득 사회에서 사람들이 많은 자녀를 가지고 있을 때, 자녀가 8명이야. 여기까지, 아, 콤마 좀 찍어주지, 이 사람. 여기까지가 부사절이지. 사람들이 많은 아이들을 가지고 있을 때, 그들은 tend to, 이거 하는 경향이 있다. 유! 오! 이거 한번 해석해 볼래? 이거 해석되는 사람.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해석해봐.
아이들을 먹이는데 그들의 돈을 쓰는 경향이 있다.
오, 좋아요.
그 뭐야, 모으지 않고 돈을
돈을 있는 대로
이 새끼 뭐니? Whatever 이거 뭐야? Whatever money는 뭐예요? 얘가 너희들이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복합 우루사가 아니라 복합 관계 대명사라는 새끼인데, 얘들아, 원래 what you have 하면 뭐야?
가지고 있는
그 똥똥똥에서 네가 가지고 있는 것. 그치? 만약에 whatever money you have 하면 뭐게?
네가 가지고 있는 돈을 뭐든지, 어? 네가 가지고 있는 돈 모든, 아니 말이 정리가 안 되냐?
어, 전에요. 네가 가진 그 어떤 돈이든, 그 어떤 돈, 그 무슨 돈. 그래서 얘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사람들이 돈을 못 벌어. 근데 애가 많아. 그러면 사람들은 쓰는 경향이 있다. 뭐를? 얘가 지금 목적어야. 뭐를 쓰냐면, 유후, 똥똥똥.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무슨 그 어떤 돈이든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돈이든지, 통장에 뭐 2만 얼마 있어. 그거 다 쓰는 거야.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여기요. 여기다 쓰는 거야. 여기다가. keep 목적어 <clears throat> pp. 이게 pp야. keep 목적어 pp feed fed fed. 그렇죠? 아이들을 먹이는데. 그렇죠? 아이들은 먹이를 주는 주체가 아니라 먹혀지는 대상이야. 받아 먹는 거지. pp 온 거야. 아이들이 먹는데, 아이들을 먹여 살리는데 돈을 받습니다. So 그래서 통장에 이제 23,000원 다 썼어. 그래서 there's little, 거의 없다. 이게 대명사로 쓰인 거야. 거의 없다. 하나, 둘, 셋, 자. left over. 남아있는 것이 거의 없어. 통장에.
그치? 하나, 둘, 셋. 자, 투자할 남아있는 돈이 없어. 그치? 어디에 투자해? 미래의 경제의 무슨 성? 생산성. 그쵸? 뭐를 포함해서? 아이의 교육을 포함해서. 그쵸? 좀 여유 자금이 있어야 되는데 돈이 없어. 학교를 보낼 돈도 없는 거야. 이것이 바로 상황입니다. 이게 바로 상황이야. 자, 어떤 상황이야? Tend to, 이 사람이 되게 좋아하네. Tend to, tend to. 여기로 이어지는 경향이 있는 상황이야. Tend to, 경향이 있다. Lead to, 이어진다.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가난으로.
무슨 가난?
지속적인.
지속적인 poverty, 가난. 그쵸? 가난. 지속적인 가난. 아빠 때도 가난하고 아들 때도 가난하고 손자 때도 가난하고 계속 가난이 지속돼. 만약에 이거라면 no니까 부정이지. Surplus 뭐지 얘들아?
이게
잉여가 뭐예요? 잉여.
남들.
남는 거지. 흑자야, 흑자. 남는 수입이 없다면, 저 잉여의 수입이 없으면 there's nothing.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아. 각 가정마다 남는 돈이 없어. 그럼 아무것도 없어. 하나, 둘, 셋. 자, 그러니까 이때 for는 정부를 위해서야, 정부에게야?
아.
정부가야. 그죠? 의미상 좋아요. 정부가 세금을 매길 그 어떤 것도 남아있지 않다. 현준이, 오. 잘 맞추는데요?
아, 네.
그렇죠. 그래서 남는 수입이 없으면 정부가 세금을 매길 그 어떤 게 없어. 정부가 돈을 못 벌어. 그래서 그 정부는 don't expand, 뭐 할 수가 없어. 확장할 수 없어. 뭐를? Infrastructure. 보통 우리 인프라라고 하지. 사회 기반 시설. 그렇죠. 사회 기반 시설 모르니 이 빡대가리야? 즉 그들은, 그 정부는 도로를 건설할 수 없어. 어디로 가는 도로야? 어디에 도로?
시골.
Rural. 시골 지역. 지금 아프리카에서 막 시골에 도로에 다 흙이야. 우리나라에서 10분에 갈 길을 걔네들 막 3시간에 차 몰고 간단 말이야. 시골에 도로를 건설할 수 없어. 어? So that can. 이렇게 생략돼서 뭐뭐 하도록. 어? 어. 농부들이 their product. 그들의 상품을 시장에 get, 내놓도록. get, 내놓다, 가져가다.
농부들이 자신의 생산품을 시장에 내놓도록 하기 위해서 시골의 도로를 건설할 수도 없고, 또는 뭐도 건설할 수 없어.
뭘 정하셨어요?
그치? 물 정화 시설, facility. 그쵸? 상수도 시설 없어. 우물 파먹어야 돼. 또는 뭐도 만들 수 없어?
전망.
전력망, 그쵸? 전기 시설도 못 만들어. 또는 학교도 못 만들어. 그쵸? 그리고 만약에 농부들이 그들의 상품을 시장에 내놓지 못한다면, 옥수수 키웠는데 시장에 옥수수를 가져가지 못해. 그럼 걔네들은 결국 어쩌면 이제 뭐해? 어쩌면 포기해. 아유, 될 대로 되라. 그리고 이사를 가는 거지. 농장 다 포기하고 팔 수도 없으니까 어디로 이사가? 도시로 그냥 가는 거야. 무작정 대도시로 가. 아프리카 형아들이 대도시로 가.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그곳에서 야호! 다음 문장 해석해볼래, 얘들아? 또 나왔어, 와. 그곳에서 아프리카 형아들은 strain, 무리하게 쓴다? Strain 뜻 되게 많아. 수능 듣기에서는 발목 삐는 걸 뭐라고 하지? 발목 삐는 걸 전문용어로
골,
염좌. 염좌.
골절.
<laughs> 그래서 또는 무리하게 쓰다, 무리하게 힘을 가하다. 그래서 대도시에서 그 아프리카 형아들이 무리하게 쓴대. 또 나왔습니다. Whatever, blah blah blah, 똥똥똥. 이때 does는 강조야. 정말로 존재하는, 실제하는, 정말로 실제하고 있는 그 어떤 지지하는 사회 지지 기반 시설을 무리하게 씁니다. 즉 도시에 올라가서 부랑자 센터에 막 이런 데 들어가서 거기 밥 다 처먹고 막 그런 말씀 나오죠. 다 먹고 그냥 병원 같은 가서 누워가지고 그냥 막 혜택 있는 대로 다 받고 삶을 포기하는 거야. 그래서 해결책이 있어야겠지. 가장 최고의 희망 중에 하나, 한 사회. 이러한 bind의 종류, bind가 이상하게 bind가 묶다, 결합하다 또는 곤경, 어려움, trouble. 이러한 곤경 속에 있는 사회를 위한 가장 최고의 희망 중에 하나는 얘들아, 이거 뭐 때문에 생긴 문제야? 애가 많아. 애들이 너무 많아. 먹여 살리려고 돈 다 써. 그치? 그래서 정부가 세금을 못 벌어. 그래서 그 농부들이 다 삶을 포기해. 이거 해결하려면 뭐 해야 돼? 그치? Fertility. 얘가 비옥성, 생산성 또는 출산율. 출산율을 줄이는 것이다. 애를 좀 적게 낳아야 돼.
우리나라도 그런 출산 정책 있었지? 뭐 둘만 낳아 잘 키우자. 그러다가 이제 하나만 낳아 잘 키우자. 근데 지금은 하나도 안 낳아요. 출산율이 우리나라가 0.73인가? 그래서 40년 후면, 아니, 얼마 후면은 우리 민족이 소멸한다는 뭐 가설도 있는데. 누나, 한 12명 낳아, 알았지? 아들만 12명. 뭐에 대한 얘기냐면 적어주세요. 저소득. 저소득 사회의 문제점. 그 문제점이 뭐야? 애가 많아요. 문제점과 그걸 어떻게 풀 것인가. 해결책. 그 유일한 희망 중에 그 해결책 중에 하나가 뭐야? 그치, 저출산 정책. 그래서 사람을 없애는 게 아니라 저출산 정책. 그래서 지금 인천에서는 이제 앞으로 자녀 한 명당 1억 준대요.
오! 바다 인천으로.
한 명당. 근데 일시불로 주는 게 아니라 계속 나눠서 뭐 500씩, 500씩, 500씩.
아예 한 번에 줘라.
그치.
한 번에 주면 오히려
한 번에 주면 이제,
한 번에 주면 그 사람 고인이지.
포르쉐 한 대 사고 이제. 얘들아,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Whatever money. 또 어디 있었냐면, 어디 있었는데?
왜 거기에요? 바로 여기요.
나 왜 못 찾아?
거기 바로 아래.
어디야?
마우스 왼쪽 아래요.
알아, 알아.
아니, 모르지.
나머지 나연이 진짜. 아, 나연이 진짜. Keep fed little left over. 남은 게 없어요. 승민이가 다 처먹었어요. 지속적인 빈곤, poverty, 가난, surplus, 잉여, 잉여 인간이 아니라 잉여소득, 확장하다. 성민아, 여기 where 있거든. 이거 where 두 글자로, 여기 where 두 글자로 늘리면,
진짜요?
그치. In which.
그 다음 이 단어 모르면 안 됩니다. strain, 무리하게 쓰다. 무리하게 쓰다. bind 명사로 곤경, 힘든 상황. 오케이, 똥.